반갑습니다. 쾌적한국 미수다의 서경석입니다.
이윤석입니다. 새로운 멤버가 있어요.
네, 자 먼저 터키의 엠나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드디어 첫 출연이에요. 정말 나오고 싶었습니다.
아유, 아유, 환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대만에서 장지휘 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데프콘 형보다 한국말 살짝, 아주 살짝 더 잘하는 남자 장지휘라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일본에서 시오리 씨.
네. 아, 많이 떨리지만 열심히 할게요. 아, 아 열심히 할게요.
야, 귀엽다.
이선영 아나운서, 그러면 오늘은 어떤 한국의 옛 모습을 만나게 됩니까?
네, 일단 요즘 날씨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십일월 중순이 되면 날씨가 유난히 더 추워지는데요.
네.
이 추워지는 날씨만큼이나 수험생들을 바짝 긴장시키는 게 바로 이 대학 수학능력 시험입니다.
그렇죠.
오늘은 한국의 옛날 입시 풍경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슬슬 추워지기 시작하면 코앞에 다가와 있는 그날, 바로 대학 입시죠.
아, 칠십삼 년도.
대학 입시하면 밤낮 없이 공부하느라 늘 시간에 쫓기는 수험생 모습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육칠십 년대에도 유명 학원들이 몰려있던 광화문 일대는 입시생으로 북적였고 하루 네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고 해서 사당 오락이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저 얘기 있었어요.
사당 오락.
일생의 중요한 시험인 만큼 수험생들 사이에는 하지 말아야 할 입시 속설들이 나돌기도 했는데요. 이 시험에 떨어진다고 해서 낙엽을 맞는 것도 피했고요.
오.
또 후문이나 쪽문으로 드나들면 대학에 못 간다고 해서 훤한 정문만 고집하는 학생들도 있었죠. 음식과 관련된 입시 속설도 있었는데요. 대학에 철썩 달라붙으라는 의미의 엿이나 찹쌀떡처럼 꼭 먹어야 될 것과 이 시험에 미끄러진다는 미역국처럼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었는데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빵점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피했던 이 음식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맞습니다. 예, 피하는 음식들이 있었어요.
맞아요. 영, 그러니까 빵점을 연상시킨다고 그래서 어, 시험 전에 먹지 않았던 음식은 음. 무엇일까요? 적어주세요.
자, 추측을 해서 과연 어떤 음식일지.
자, 적고 계시는 동안 우리 저 외국인 출연자분들 중에도 어, 현재 대학생인 분들이 꽤 있어요.
네, 제이슨, 뭐 파임 씨, 치베텔리나 씨.
네. 혹시 한국에서 수능 시험 치른 분 있습니까? 세 분?
예, 저는 이제
어, 파임 씨. 어.
저는 이제 시험을
뭐 이렇게 자랑할 일은 아니에요. 예. 시- 시험을 예.
저도 이제 학교를 갔을 때 시험을 봤거든요.
어.
시험을 봤는데 이제 제가 딱 이제 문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서 이제 딱 어느 외, 후배들이 저보고 어 외국인도 수능 시험 보냐고.
음흠.
어허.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러다가 갑자기 뒤에서 저한테는 하자 하자 화이팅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너무 감동 먹었어요 그걸로. 예.
아. 그러니까 파임 씨는 한국의 입시를 체험해 봤기 때문에 예, 조금 유리할 수도 있어요. 답을 적는데.
네.
자, 다 쓰셨죠?
네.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어, 다양한 음식들을 적었습니다. 한 번씩 확인을 해보죠. 자, 유프레시아 씨 먼저 볼까요?
네, 제 생각은 떡국이에요.
떡국이요?
네.
떡국?
아, 떡국.
떡국? 떡국.
네, 떡.
떡국. 아, 떡국.
네, 국 안에 동그랗게 있으니까 아마 이거 먹으면 방정 나올 거예요.
아,
네, 떡국.
아,
응. 네,
동그라니까.
동그라니까.
떡
그렇죠, 그렇죠.
동그라니까.
모양이 동그라니까 그것
네.
아,
때문에.
네.
혹시 케냐에서는 시험 볼 때 하면 안 되는 거 이런 게 있나요?
아, 네, 있어요. 어, 원래 먼저 머리 안 감으, 감으면 안 되고, 아, 감아야 돼요.
음, 감아야 돼.
그 다음에 손톱도 잘 깎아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계속 쓰던 펜으로 시- 어, 시험 보면 안 돼요.
오.
새로운 펜 꼭 사야 돼요.
아, 새로운 펜.
네, 새로운 펜.
그 우리랑 우리랑 좀 반대인데? 우리는 펜을 왜 바꾸면 안 되고, 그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뭐 그
쓰던 펜으로 해야지.
머리도 감으면 안 되고.
떨어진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면 안 되니까 그 펜 같은 거 떨어지면 안 되고 안 줍고 일부러. 예.
우리는 그랬죠. 예.
우리 그랬죠. 특히나 재수하는 사람들, 삼수하는 사람들 시험 보기 한 달 전에는 어, 스킨십이나 뽀뽀를 못 하겠어요. 왜냐하면 내 점수가 내 점수가 그쪽으로 간다고.
어,
그런 것도 말도 이게, 이게 한도 끝도 없는 거예요,
저 수,
그래요.
사실은.
수험생은 원래 그, 그 시기에 뽀뽀하고 다니면 안 되죠.
예, 예, 예.
뭐 이렇게 이상하게.
뭐 제 아는 형은 노량진에서 이제 삼수할 때
예.
아.
그 형이 아무래도 여자친구한테 점수를 많이 뺏긴 것 같다고 그런 얘기 하셨었어요.
대부분은 이렇게 보니까 공부 자체보다는 공부에 관한 속설에 대해서 전문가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참 많이 하네.
중학교 다닐 때요. 그거 약간 비슷한 얘기 있어요. 그 어, 선생님이 말, 하는 어, 말씀이 그거 그 작은 시험이 있잖아요. 작은 시험 적당하게 놀자. 근데 큰 시험 있으면 아주 미치게 놀자고. 예,
아, 그러니까
예.
스트레스 풀려고.
작은 시험은 적당하게 그냥
예, 스트레스 풀자고.
네, 적당. 예, 네, 네.
노래방에서 즐기고 큰 시험은 이제 나이트로 가라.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술 술도 예, 마시고 죽자.
어. 어. 아, 작은 시험은 맥주지만 큰 시험은 양주.
네, 양주.
아, 그랬구나.
네.
어, 이거 저 수험일을 맞이해서 하는 방송인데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지금. 네.
죄송합니다.
어쨌거나 장지희 씨는 답을 계란이라고 하셨어요? 음.
네, 안 그래도 그 모양이 동그랗게 해서 그 그거 뭐죠? 그 빵점이랑 연상시킨 것 같아서요.
음.
그리고 계란 같은 거 이렇게 떨어뜨리면 깨지잖아요.
그쵸, 완전 깨져요.
아, 그런 걸 또 있을 수가 있겠네.
네. 네.
어, 그런 미끌미끌하기도 하고 미끄러지기도 하고.
예, 예.
네.
하지만 바닥에 붙잖아요. 바닥에
붙긴 점수가 바닥에 붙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고.
예. 그럴 수도 있죠.
이런 문제를 푸니까 좀 사람이 유치해지네요. 바닥에 붙잖아요. 닐루 씨 정답 보겠습니다. 빵.
빵.
빵, 왜냐면 소리가 조금 똑같아요. 그래서 빵, 빵 하고 빵 먹으면 빵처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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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소리가 좀 집에까지 가서
아, 그 먹는 빵.
빵점이야, 빵점이야, 빵점이야 이런 게.
네, 생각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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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히려 점수가 빵빵해질 수도 있는데.
맞아요. 사실 저도 빵 좋은 대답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햇반 썼어요.
햇빵. 햇빵이 뭐죠?
처음 들어보는 빵인데.
새빵.
아, 햇반, 햇반. 햇반. 그거.
호빵, 호빵.
호빵을 햇빵이라고 표현했다, 야.
호빵은 햇빵.
아이고, 헷갈렸어요. 호빵은 그 동글동글 있으니까. 그래서 공처럼 생겼어요.
네.
제로처럼 생각해서 그렇게 썼어요.
땅콩하고 생각했어요.
땅콩.
네.
어떻게 한답입니다.
어, 땅콩은 왜 그럴까요?
땅콩 콩가 공일공 공 공일공 공일공 공 제로 제로
제로.
네.
제로.
공, 공.
네, 그렇게 땅콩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것도 공이죠?
아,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죠?
네.
네.
사실 일본에서도 땅콩 먹으면 안 돼요, 시험 전에.
아,
왜요?
그 이거는 일본말로 말하면 락카세인데 락카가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아.
근데 근데 저는 몰랐어요.
그러면, 예.
그래서 먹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어요?
아, 좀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면 짐작이 되는 거죠. 예, 예.
비밀이면 떨어졌네.
그러니까. 근데 비밀로 지켜드리죠, 우리가. 예. 그러면 땅콩 말고 혹시 먹어도 되는 음식은 있습니까?
아, 네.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엄마에게 카츠동 해달라고 했어요. 카츠동.
카츠동.
한국의 돈가스 덮밥인데 그 카츠가 이긴다는 뜻이에요.
네.
아. 일본말로. 네, 그래서 먹으면 힘이 나고 네, 안심돼요.
음.
그냥.
아.
미국에서는 어떤 음식으로 합격을 기원해요?
아, 원래 우리 그 피하는 음식 없는데 아, 그냥 행동이 많이 있는 아, 곳이 꼭 가져가야 돼요.
네.
예를 들면 우리 친구가 그 토끼발을 뭐 행운이 많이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토, 토끼발?
토끼발.
진짜 토끼발이요?
진짜 토끼발이요.
어, 어떻게 토끼 그걸 어떻게 다니죠?
아, 그냥, 어, 그렇죠.
옛날에 우리도 있었어요.
우리 옛날에 그 토끼 고기 많이 먹어서 예, 미국에서 근데 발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잘라서 뭐 행운이라고 그리고 반짝반짝 염색해서 다니고 다, 다녔어요.
염색이요?
네.
노란색, 파란색 물 들여갖고 매니큐어?
네, 맞습니다. 어.
와, 토끼발 처음 들어보네.
츠베텔리나 씨 답을 한번 볼게요.
어, 딱 떨어지네요. 이거 도넛. 그쵸, 도너츠.
아, 모양까지.
음.
동그랗고 판이니까 이거 아닐까, 도넛 아닐까. 그때 도넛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있었어요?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있었어요?
네, 걱정 마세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그 한국만큼 수능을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 제가 다른 나라에 아마 없다고 제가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진짜 놀랐어요.
그만큼 긴장해서
긴장하죠.
네.
일 년에 한 번 있는 날인데.
힘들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아주 힘든 게 한국에서는 수능 시험이 하루잖아요.
네.
그 하루 컨디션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해요? 되게 억울하잖아요. 저희가. 외국에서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 정도 보거든요. 과목이 하루에 뭐 한두 개씩 그리고 시간이 이렇게 multiple choice 이렇게 이렇게 찝는 거 아니라 자기가 풀어야 돼요. 다 써서. 그래서 좀 더 길어요, 시험이.
주관식 문제.
네, 주관식으로 다 하니까.
어.
그런 것도 좋다.
네, 정말 대단한 게 한국 분들 보면 그 일주일 하셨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한 달을 보거든요. 수능.
호주에서?
네. 한 달을 이제 보시는데 이게 또 매일 있는 게 아니라 그 시험 스케줄표가 나와요. 각자 학생들에게. 그럼 자기가 어, 이날 이날 시험 있고 이날 시험 있고 이날 시험 있고 그래서 그날 가서 이제 시험을 보는데요.
음흠.
그 시니어 때 과목을 선택할 때 그 과목이 세 명밖에 만약에 과목을 안 들었다 하면 강당 그 대강당에서 세 명만 그 시험을 봐요.
아, 그러니까 자기가 필수적으로 따야 될 과목들이 있는데 그 과목들을 언제든지 선정을 해서 자기가 가고 싶을 때.
예. 네, 선정을 해서. 네.
확실히 좀 부담이 좀 덜하게
덜하겠네.
근데 웃기는 거는 그 미국에서 우리 일 년 동안 뭐 우리 시- 그 대학 시험 봐도 돼요.
몇, 일 년
동안?
네. 그리고 잘 좋아요. 우리 그 미국에서 그 사 학년 있어요. 네, 사 학년에서 제가 뭐 첫 번째에서 점수가 그냥 그렇게 나왔으니까 우리 엄마가 다시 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 삼 개월 뒤에 제가 다시 봤어요.
삼 개월 뒤에. 마치 저 우리나라 운전면허 시험.
그렇죠.
근데 대한민국에서 수학능력 시험을 본 사람으로서 드는 생각이 그냥 하루 보고 싹 잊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한 달 동안 보고 이러면 수험생들이 그동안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나라마다 다 제도가 각각이라서 그런 건데 일단 오늘 처음 오신 엠나 씨 답이 궁금합니다.
보시다시피 수박이 제일 크게 용같이 생겼잖아요.
어, 제일 큰
용같이 제일 제일 크게 생긴 것이고 깨지면 계란같이 아까 그, 그 친구가 얘기했듯이 에, 깨지 깨질 수도 있고 깨지면은 예, 비싸잖아요.
박살나요. 비싸요. 저는 메론이라고 썼어요. 메론도 동그래요. 알아요. 메론은 먹으면 미끄러워요.
근데 오히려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왜냐면 반대로 이렇게 읽으면 박수라는 말이 나와요.
오.
수박, 박수. 박수. 응원이라는 뜻- 뜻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먹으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엠라 씨 멋있어요.
아, 아니 근데 처음 나오셨는데 아주 한국말 아주 능통하시네요.
잘하시네요.
아니, 아직 멀었어요, 별로.
어.
아직 뭔 것까지 알아요.
그러니까 아직 멀었어요가 잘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요, 그게 잘하는 거예요.
아니요, 먹고 살 정도 그냥.
지금 보면 볼수록 저희 친형 좀 닮으셨어요.
예, 예. 저도 잘 아는데, 어, 예, 원석이 형인 줄 알았어요.
알죠? 예. 예, 저희 형하고 눈,
어.
아, 감사합니다.
눈썹만 조금 엷으면 저희 형이에요. 예. 어, 정말 한국 사람 같습니다.
그래요.
그렇죠.
진짜 형제의 나라죠, 그죠?
저기 저,
저 당연하죠. 우리도 형제 국가라고 부르고
아,
그럼요.
옛날에 에,
맞습니다.
예, 케밥 브로.
케밥 말고 체밥, 체밥.
케밥.
그러면 예, 우리 형님, 저 터키에서도 합격을 기원하는 음식이 있나요?
특별한 음식이 없는데 이렇게 에, 엄마들이 시험 보기, 나, 에, 보, 보기 전에 그냥 자녀들한테 이렇게 쌀이나 물에다가 기도하고
네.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한 아버지, 어머니 다 이렇게 진짜 천국 갈 만큼 기도해요, 일단은. 그다음 에, 그 기도했던 그 쌀이나 그 성물이나 송쌀을 자녀들한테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주고 저도 먹긴 먹었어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먹기가. 왜냐면 요리, 요리했던 쌀은 아니에요.
어. 아.
그냥 그 요리 생쌀인데 어떻게 먹어요?
생쌀. 아.
너무 힘들어요, 먹는 거.
어, 어, 저것도 일리가 있습니다, 답이. 예.
예, 동그랗땡, 예, 동그랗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아, 근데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감자전도 동그랗죠? 뭐 해물파전도 동그랗죠?
빈대떡도. 어.
이런 종류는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저한테 다 붙여주시면 돼요. 만약에 엄마가 그런 거 <laughs> 제가 처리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음식은 좀 다르지만 나라마다 시험 때 금기시되는 음식이나 행동들이 다 조금씩 있네요.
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계란이었습니다.
오.
이 계란의 동그란 모양이 숫자 영을 연상하게 하기 때문인데요.
계란, 와.
다 믿는 건 아니지만 큰 시험을 앞두고 초조한 마음에 왠지 먹기를 꺼렸던 것이겠죠. 사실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은 뇌 활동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수험생들한테 좋은 음식입니다. 그리고 결전의 시험 당일에는 이색 풍경도 많이 있었죠.
아, 저 늦은
칠십 년대에는 수험생의 편의를 위해서 경찰을 비롯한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차를 잡는 데 동원되거나 지각생을 위한 비상 차량도 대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도 그렇죠.
예, 지금도 그렇죠.
네.
고사장 앞에는 수험생들을 격려하는 선후배들의 벽보와 응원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맞아요. 우리 때도 그랬어요.
교실 안에 수험생들이 문제를 풀어가던 그 시각, 부모님들은 추위에 굳어진 엿을 정성껏 붙여가며 기도하셨는데요. 이렇게 모두가 한마음으로 응원하는 대학 입시, 모든 수험생 여러분에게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